어, 어, 나왔다.
썩.
어, 어, 나왔다.
아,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이거 스택 초반에 많이 먹으면 어, 아니 거한이다, 거한.
아래로 가야 돼, 아래로 가야 돼. 운수 따라와.
뒤에 채 하나 있는데 거한.
따라가고 있어.
거기 자리에 내면, 내면, 거기 내면, 삼거리 내면.
밑에 보고.
난 밑으로 한번 더 가는 줄 알았습니다.
아니야.
내 챔 데리고 올게요.
근데
거한이라 가지고.
어.
여기 일 층.
이거 완전, 완벽하게 뜬 거예요, 이거.
음,
맵이.
간만에 쏙 돼지네.
돼지는 피하세요. 자칭이 쏩니다.
어,
내려가, 내려가. 여기까지.
돼지 따위 평안으로 버티지.
채마도 있고.
아이고.
저 출구가 저기다. 그러니까 밑에 내려갔다 와야 돼. 밑에 내려갔다가.
일곱 시가 출구예요, 일곱 시가.
어, 귀신 너무 많다.
응, 일곱 시.
씨.
거한 두 마리네.
어때?
디마인 퍼스트.
형, 거한이 두 마리야.
어,
거한, 거한이.
음, 오케이.
얘 큰 애랑 저기 해.
내가 열두 시 거한으로 갈 거예요.
어.
음,
자, 세컨 샷.
피할게요. 돼지 한번. 그냥 깔았고.
거한 일단 두 마리 다 잡았어요.
내려가자, 내려가자, 내려가자.
일곱 시, 일곱 시, 일곱 시.
속도 안 되고 이까지. 내, 내 밑에 위에 땡, 땡겨 올게.
일단은 버리고.
채문 없고. 채문 없고 몸만 있네.
디마인 퍼스트.
자,
발구 한 번. 오케이. 자, 세컨 샷. 그만. 발구 한 번 더.
잡았다. 가자.
자.
건너, 건너가, 건너가. 속도 먹지 말고 건너. 지름길로. 여기 보마,
여기까지. 보막 까고.
아, 짰다. 씨.
보마 까줘.
보호막 중. 다음에 떠라, 제발.
다 씁니다.
붙어라.
하면 돼도 될 것 같은데. 사백만 될 것 같은데.
더블 칠십사.
나 내려가면 되니까.
잠깐만 다음에 보고 올게. 다음에 몇 서?
오케이.
연석이라고.
어.
그럼 내가 여기 내가
형, 다음에 가 있어야 돼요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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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만 넣어주고, 이,
이거 하
어,
이 할배만 안으로 넣어주고, 너 내려가 있어.
어.
오케이. 내려가.
엄이 있다. 잠깐만. 내려간다. 변신, 변신 풀리면
어,
어, 내려가.
내려간다. 나, 나 내려, 내려갔다. 내려갔다.
어, 음, 어,
어,
채모 하나 올게.
어,
오케이, 삼 채. 요까지 위에 상거리까지 와야 돼. 이거 스택 좋은 거야.
잡았고.
바로 파업이야 지금.
오케이.
다 먹었어.
올라왔나? 올라왔나? 내려와. 내려와서 파 그거
잠깐, 잠깐, 아유, 나 정말, 아유.
난 풀었고, 난 풀었고. 어, 어, 난 풀었어, 난 풀었어.
야, 이 운수 새끼야, 씨. 야, 입구에 서봐, 입구에 서봐, 입구에 서봐.
어, 잠깐만요, 지금, 지금 잠깐만.
내면, 내면, 내면. 나 말 가야 돼.
레몬 깔고.
너 초기화했지, 우수야.
어, 난 했어, 난 했어.
너 초기화해.
어, 나 했어.
이거 한 번에 파업이야. 바로 이, 이 위로 올라와야 돼.
어,
잠깐만.
아,
올라왔어?
나 들어가고 고감 줘야 돼, 고감.
오케이, 고감. 올라가, 올라가. 한 해동 넘겨도 돼.
올라가자.
네.
내 지금 칠십사 마리거든?
쿨이에요, 쿨. 오케이. 어우, 씨.
자, 지금 쏩니다.
어. 몸만 잡아, 몸만. 제발.
야, 구슬 먹으면 안 돼. 구슬 먹으면 안 돼.
안 먹어, 안 먹어, 안 먹어요.
구슬 먹으면 안 돼. 몇 마리냐, 지금?
아, 씨발. 구십구 마리.
사구구, 사구구, 사구구.
여기 한 번 더.
한 번만 더 때리면 돼, 여기서. 야, 여기, 그냥 여기서 해. 구슬 몇 개 남았어?
많아요, 많아.
아, 많이 남았어, 많이 남았어. 그냥 한 번만 때려. 첫, 첫 방이라도 한 마리만 죽으면 돼.
형, 저 멀리다. 비전 깔린다.
야, 너 구슬 가 있어, 구슬 가 있어.
가 있어, 나.
쏩니다.
왜?
어. 어.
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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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아, 근데 밑에. 아, 제발. 자.
아!
아, 끝났다, 끝났어.
아, 아깝다.
야, 이게.